안녕하세요, 지인이에요. 오늘은 제가 어, 당근마켓에서 시킨 어, 그런 랩핑지가 도착을 했어요. 그러면 한번 오늘 개봉을 해볼게요. 먼저 이런 식으로 이쁘게 짱구 빡테, 백박테가 붙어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진짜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네요. 와, 진짜 가지고 싶다. 한번 열어볼게요. 어떻게 열어야 되지? 아, 그냥 이렇게 열어줄게요. 가릴 필요 없었네요. 뚜루루루 이런 부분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이렇게 도착했어요. 오, 오, 이런 인스도 도착했어요. 어, 인스는 시킨 적이 없는데, 아, 덤이네요. 너무 감사해요. 제가 랩핑지를 총 육십 장을 이렇게 시켰거든요. 짧은 자, 이렇게 편지 읽어볼게요. 제 당근마켓 아이디가 티라미수예요. 구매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더위 잘 버티세요. 구매 감사합니다. 글씨도 너무 예쁘네요. 다음에 영수증. 오, 진짜 영수증 같이 생겼네요. 로엘님한테 샀어요. 랩믹이랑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전 덤부터 볼까요? 이렇게 상품이라고 적혀있네요. 이렇게 무민 캐릭터 인스가 이렇게 가득 들어있어요. 어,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랩믹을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봉투부터 볼게요. 음, 너무 예뻐요. 진짜 다 고퀄이에요. 아, 너무 고퀄이라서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두 번째, 자, 이제 마지막 봉투를 봐볼게요. 토이스토리 랩핑인가요? 너무 예쁘네요. 전체적인. 저 너무 이쁘게 많이 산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기회가 되면 사고 싶을 정도예요. 그러면 영상 봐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봐요. 안녕.